먼저 배관에 연결된 싱크대 호스를 제거합니다. 다음으로 싱크대 호스 캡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배관에 물기가 없도록 휴지로 깨끗이 닦아줍니다. 물기가 있으면 실리콘 접착이 잘 안됩니다. 그러면 실리콘을 발라서 고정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실리콘이 끊어지지 않도록 골고루 잘 발라서 배관에 연결합니다. 다음으로 싱크대 호스와 표준형을 연결 아답터를 이용해서 연결하고 배관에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표준형에 싱크대 호스를 연결해서 호스에 연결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배관에 연결합니다. 다음으로 실리콘을 꼼꼼히 발라서 물이 새지 않고 연결 부위가 잘 고정되도록